어제 뵙고, 예. 힘들지 않으시죠? 예.
네.
어제 그 굉장히 좋아하셨던, 좋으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난리가 났더구만요. 그래서 그 한솔 시설팀에서 전화가 빗발을 치고 방마다 다 뒤집어졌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음주 가무가 일어나고 막 마이크에 스피커에 막 난리 나는 바람에 크레임 무지하게 받았습니다. 이거 방 빼게 생겼어요. 그래서 뭐 다 이해하고요. 다만 그 정도에서 조금만, 예, 조금만, 예, 조금만 조절을 해서 그때가 한 십이었다면 한 육 정도. 예. 왜냐하면 또 그 우리 말고 우리는 다 이해하는데 다른 팀들 그때 누구 왔냐면 중국 팀들이 왔어요. 난리가 났어. 그래서 이게 뭐냐 도대체 막 전쟁 난 줄 알았대. 막 그러면서 막 그래서 어, 조금만 음주 <laughs> 강우 예, 조금 조절해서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제 바람을 합니다. 괜찮으시겠죠? 네. 그래서 너무 또 이 또 과유불급이에요. 지나치면 후유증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 행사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합니다. 그렇죠? 어렵게 모시고 갔는데 그 다음 날 안 일어나 이제 그런 경우 있죠. 예. 본말이 전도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적당하게 어느 선에서 딱 그 끊어주는 것도 절제 미학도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랠리 잘 끝냈고, 예. 그리고 어, 또 내일은 유페스타 또 진행하죠. 비가 살짝 온답니다. 그래서 우산보다는 우비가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일 한 시부터 등록이 되고 가서 뭐 기차 타시는 분, 버스 타시는 분 한 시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어, 다섯 시 반까지는 해운대에서 자유일정 할 거예요. 그래서 뭐 거기서 놀고 뭐 미션 네 가지 스탬프 찍고 막 그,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뭐 난 싫다 그러면 이제 뭐 간단한데 그 비, 비가 온다면 처음에 뭐, 뭐 자갈하시든 차를 하시든 또 돌을 너무 안 겠지만 또 뭐 약간의 음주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죠. 정, 공식 일정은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어, 행사가 진행하고 그 이후에 이제 또 돌아오는 그런 일정이고 또 어떤 분들은 일 박 이 일 하시는 분도 계시죠, 그렇죠? 그래서 잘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내일 비가 오기 때문에 좀 자유로우려면 우산보다는 우비 하나 정도 준비하는 센스도 좋을 것 같다라는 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어, 해운대에서 행사장까지 셔틀 운영한다니까 자유롭게 즐기시는 마음으로 또 열심히 하셨으니까 즐기는 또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새로운 정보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 안 할지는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또 반응 보면 아실 것 같아요. 내년도 유페스타 윈터가 있어요. 이월 달에. 약간 정보를 주더군요, 저한테. 일종의 홍보라고 보면 되겠죠, 그렇죠? 네. 포커스를 조금 이제, 어, 이 나이를 낮춘 것 같아요. 그래서 열두 시부터 한답니다. 밤새는 일정이야. 네, 밤 열두 시에 스타트해서 밤을 새는 일정으로 <laughs> 무박 이 일로 그냥 열두 시 시작해서 이월 달에 그냥 쫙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반응이 또 이 희비가 갈리네요. 네. 연신이 계신 분들은 아이고야, 또 젊으신 분들은 밀리언은 아이고야, 또 이제 어쨌든 간에 세부적 일정 나올, 나올 거로 봐지고, 어, 내일 무탈하게 또 차로 가시는 분, 또 기차로 가시는 무탈하게 몸 조심하시면서 잘 갔다가 또 너무 또 오버하지 마시고 뭐 또 모래라고 또 점프하다 다리 부러져 오지 마시고 비 온다고 또 뭐 막 하시다가 또 미끄러지지 마시고 내일 하루를 잘 즐기면서 예, 마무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월입니다. 구월 얘기 좀 할게요. 어, 여담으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우리 사장님께서 갑자기 본의 아니게 그럴 리는 없겠지만 본의 아니게 외마디 한마디를 딱 남기고 돌아가는, 돌아가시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외마디 한마디를 남기고 돌아가는 사, 돌아가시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런 일은 없겠지만 예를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보통 우리가 악 하고 죽지 않습니까? 악 말고 죽을 수 있는 한, 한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정답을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시스템 그러고 죽으셔야 돼요. 네. 그분이, 그분이 다시 부활을 합니다. 부활할 때 외마디를 또 지르고 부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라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뭘 외치고
목표.
다 맞는데 목표를 외치고 살아나셔야 됩니다. 그만큼 우리 사업에서 이 시스템과 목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잠깐 요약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Why에 대한 부분. 익히 아, 알고 계시고 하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 목적과 목표하는 바도 분명히 다를 거라고 봐집니다. 어, 목적은 내 삶의 어떤 이유예요. 그렇죠? 그 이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목표를 정하고 가는 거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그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이 시스템 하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 시스템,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뉴스킨 사업에서 배우기를 거부하는 사람은 사업하기 힘들어요. 그게 어제 랠리도 얘기하더만요. 예. 안다병 생기면 이게 불치병이야. 고칠 수가 없어요, 이제. 아, 됐고요. 저 다 알고요. 그러고 일주일만 없어진다니까.
무슨 얘기냐면 배운다는 얘기는 뭐냐면 또 배우는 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왜 배우냐? 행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시스템에서 크게 뭐 있는 듯 없는 듯 해 보이지만 시스템이 왜 있는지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다면, 첫 번째는 우리 사, 사장님이 이 매니아층을 만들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추지 않습니까? 그 안에는 초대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어요. 어디다가 초대할 거냐? 그게 바로 시스템, 시스템 풀이라는 어떤, 어떤 그 커리큘럼의 초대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매니아층을 만들어요. 매니아층, 매니아층이 많은 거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거 갖고 성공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행하는 게 뭐냐면 recruiting을 사업자로 이 영입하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바로 이 시스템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백상원을 했든 아니면 사업자 됐으면 이제 동기부여할 수 있는 뭐 모닝스쿨이 됐던, 그렇죠? 그리고 우리 데몬스쿨에서 또 매니아층 형성하는 거 만들게 됐던 이런 것도 하는 겁니다. 이 세 번째가 바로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걸 끝나는 게 아니야. 이 두 개는 됐는데 하나 부족, 부족한 게 바로 이 후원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후원. 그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봤을 때 세 가지가 뉴스킨 사업의 가장 큰 중요한 이, 이 덕목이라고 보시면 되시죠. 그죠? 근데 후원에도 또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팀워크에 관계된 부분이 있어요. 네. 우리 사업이 아이큐가 높은 사람이 사업을 잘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팀워크를 이해하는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내가 매니아를 많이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팀을 많이 만들어야 성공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how가 됐어요. 그러면 이 what이라는 부분이에요. 팀 성장의 핵심이죠. 그렇죠? 팀 성장. 이 세 가지를 한다 하더라도 팀 성장이 안 되면 별 의미 없는 공영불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팀 성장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엔진이 뭐냐? 바로 리더 만드는 겁니다. 리더. 우리 사장님이 착각하시는 분이 하나 뭐냐면 내가 팀이 백 명이 있어요. 백 명에 한 명씩 더 만들어갖고 팀 이백 명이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이 백 명이 있다면 그 백 명 안에 리더가 몇 명이냐는 거죠. 우리가 얘기할 때 리더를 뭐라고 표현했나요? 그게 바로 여기 계신 이비피 이상의 사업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비피는 네 명 이상의 사업자 만들어 봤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더 만드는 건 시간 문제야. 예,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게 단계별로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바로 이게 리더의 숫자를 늘리는 게 여러분들이 사실은 과업이야. 그런데 그게 구월 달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이거예요. 괜히 굴 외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됐어요. 우리 사장님이 이천십구 년도에 사업을 열심히 했어요. 그죠? 그리고 나름 열심히 했고 그 다음에 성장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하나 방점을 못 찍은 거는 뭐냐면 내 그룹의 리더가 나오지 않으면 전년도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십 년 넘게 하신 이, 이, 이 단상에 있는 분들이 자꾸 리더 얘기를 하고 이 석세스 트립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방법이 제일 빨라요. 시스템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본사의 시스템이 있고요. 그룹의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면 이 지금 이 석세스 트립이 뭐냐면 본사의 시스템 중에서 내가 제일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시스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구월 달에 이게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 팀 중에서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분들이 구월 셋째 주까지 만약에 이 부분에 달성이 되지 않으면 올해 휙 지나갑니다. 그리고 올해 셋째 주까지 달성했다 하더라도 시월, 십일월, 십이월을 유지하지 않으면 올해 사실, 어, 죄송한 얘기지만, 죄송한 얘기지만 그냥 성과 없이 한 해를 보냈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팀이 성장하지 않은 거예요. 리더가 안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리더를 발굴하는 장으로 본사의 시스템을 최대한 활용하셔라는 얘기입니다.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 석세스 트립을 얘기하는 겁니다. 돈 주고 가면 되지 방콕이 뭐 대단한 곳이라고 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고 우리 사장님 팀워크를 만들고 팀을 만들 때 가장 큰 본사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사업의 성공을 원한다면 나는 반드시 여기를 참석하셔야 되고 내 팀을 최대한 많이 모시고 가려고 고민해야지만이 그에 성장한다. 이해되시죠?
네.
그죠? 이게 시스템 중에 본사의 시스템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더불어서 팔이삼백도 자연스럽게 접근이 되겠죠. 그렇죠? 결국은요. 뭐 여타 여타 많이 많은데 결국은 뭐냐면 돈이 벌리면 별 문제가 없어요. 그죠? 돈이 안 벌리면 그때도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인정하시나요?
네.
비즈니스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것이죠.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 사장님께서 돈이 벌릴 수 있는 어떤 항목이 있다면 최대한 활용을 하셔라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바로 본사의 시스템이에요. 죽을 때 뭐라고요?
시스템.
시스템. 예. 그 본사 건 됐어. 그런데 본사 건만 있는 게 아니고 그룹에도 시스템이 있다 이거지. 이해되시죠?
네.
팀을 만드는 또 하나의 장인데 사장님 뭐 좋은데요. 뭐 전 내년에 할게요. 라는 분이 그것도 말은 돼요. 나쁘진 않은 얘기인데 뭐냐면 그러면 오늘은 굶냐고요.
내, 내일 잔치상에서 밥 먹으려고 잔치상 받으려고 오늘 굶냐는 얘기죠. 오늘이 든든해야 내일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룹의 시스템이 최대한 참석하려고 노력을 하고 참석해야 되고, 그러면 내 팀 한, 팀을 참석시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있었을 때 리더가 자꾸 나오게 된다. 그러면 우리 사장님의 팀이 성장을 계속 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사일 날, 어, 여기 가서 이제, 어, 여섯 개 라인, 구월 말까지 독립하신 분 중에서 여섯 라인이 보이시는 분 모두 대상으로 해서 부부 다 포함입니다. 예, 그래서, 어, 어, 이제 또 다시 이제 또 실습을 할 거고요. 이제 잠깐 절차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어, 미국 컨벤션 때문에 굉장히 바쁘긴 한데, 제가 십오일까지 다 수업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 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본사 자료를 받아서, 어, 제가 카톡방을 형성할 겁니다. 그래서 십칠일까지 여기에 참석을 할지 안 할지 이제 의사를 표명해야 되는데 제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제 통장에다가 만 원씩 입금 받을 겁니다. 만 원씩 입금, 입금하신 분은 참석하는 것으로 알겠습니다. 여기 대상이 된다 하더라도 또 안 오신 분이 계셨죠? 예, 됐고요. 알아서 할게요. 하는 분 계신 분 알아서 하시면 되고, 참석하겠다라는 분은 있지 않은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야 제가 어, 행사장에서 몇 명을 모시고 이 행사를 할지 주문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어, 아메리칸 스타일의 그 런치, 예, 계속 칼질, 칼질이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뭐 드레스 턱시도 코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어, 그 포토존 만들어 갖고 또 럭셔리하게 또 있는 장소. 그리고 이 장소를 왜 선정했냐면, 여러분들 에스엔에스 너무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많이 활용하시고 사업적으로. 이 장소가요, 사, 사업에 굉장히 도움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사진 찍을 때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별의 별걸 삼천 점을 갖다 놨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 매니저한테. 이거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잘 자기도 모르겠대. 요거만 딱 가르쳐줘. 요게요, 육십억짜리 조각이래. 금도고요, 반은 또 이게 해부학처럼 해놨어요. 그렇죠? 여기도 펌킨은 일본의 그 또 까먹었네. 있어요. 네. 굉장히 유명한 뭐 이름이 뭐죠? 혹시 아세요? 카시오 뭐. 아, 이름이 참 좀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작품들이 많아요. 사진도 많이 찍고, 그리고 이제 거기 행사도 할 것이고, 또 저희가 이제 또 이 충분히 또 오신 분한테 환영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매달 매달 이제 미팅하면서 어, 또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은 간단해요. 일단 구월 말까지, 구월 말입니다. 시월도 아니에요. 사장님 시월에 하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구월 셋째 주인데 사장님 이것도 아닙니다. 구월 말. 네. 다만 시월 달에 여섯 개의 라인 뜨신 분을 대상으로 해서 제가 카톡방에서 참석할지 말지를 제가 의사를 표현할 수 있게 해드리겠다. 그리고 많은 입금하신 분들 한해서 제 공지에서 다 여기서 미팅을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제가 왜 이거 하겠어요? 왜 이거 하겠어요? 여러분들의 리더를 새롭게 양성할 때 말로만 열심히 합시다. 그것도 가능한데 움직임이 없어요. 왜? 유페이스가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이 필요한데 이런 어떤 일련의 어떤 몸부림, 움직임이 있어야지만이 유페스, 유페스타의, 유페스타가 아니죠. 유페이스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 다만 여러분들은 다 포함되어 있고 새로운 유페이스, 지금 만약에 일 기죠. 매년, 매년 두 번 하는데 일 기의 사람이 딱 보시고 야, 이거 괜찮다라는 느낌이 드시게 되면 이 기에 많은 분들을 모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드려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시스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이 일은요, 예, 리더를 많이 만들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어요. 따라서 이 일의 본질은 리더의 숫자의 게임입니다. 리더가 많지 않으면 그거는 공연불입니다. 그 어떤 유-, 뭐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본사의 시스템이든 그룹의 시스템이든 여러분들의 많은 분들을 그 리더의 시스템 만드는 장으로 모시고 가셔야 굉장히 많이 성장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십 년 넘게 해봤기 때문에 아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런 얘기. 제가 뉴스킨 코리아에서 행사가 있으면 최대한 많이 모시고 가려고 노력했고요. 저도 스폰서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스폰서님이 뭘 한다 그러면 저희 그룹을 최대한 모시고 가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제가 그 자리에서 사장님 됐고요. 알아서 할게요. 집에 간 사람 무지하게 많이 봤습니다. 진짜 많이 봤어요. 왜? 이 일은 개인기로 하는 게 아니에요. 팀워크 비즈니스예요. 그러면 팀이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자리에 내가 계속 몰고 모여있고 펼쳤다 모였다를 계속 하는 것이 습관화되게 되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안 해도 사장님 팀들이 그걸 배웠잖아요. 했잖아요. 자연스럽게 그게 복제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죽을 때 뭐라고요?
시스템.
부활했어요.
목표.
네, 그래서 이, 그래서 식스파라는 목표로 부활하시는 구월 되시기 바라고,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리고, 어, 올해만 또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년도 있으니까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고민하시면서, 어, 구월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